오늘 말씀의 제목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말씀의 제목 같이 읽어요. 시작. 나의 모든 쓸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큰 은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런 말씀을 증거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알고 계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필요에 맞게 하나님은 때에 따라 채워주시고 풍성하게 또한 우리의 쓸 것을 공급해 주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때로는 여러 가지로 뭐 부족한 것도 있고 힘든 것도 있고 내가 이런 게 좀 됐으면 좋겠는데 하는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보다 우리를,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안전한 건 뭐냐? 내가 어떤 계획을 세우고 아, 이 계획대로 이렇게 되면 좋겠다, 이게 아닙니다. 가장 안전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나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실 걸 믿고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이게 가장 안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걸어가는 거예요. 이게 가장 안전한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제 룻이라는 여인이 보아스의 밭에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그곳에서 이삭을 이제 줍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 보아스라고 하는 이 밭주인을 만나게 돼요. 아주 유력한 사람이죠. 이 사람을 만나게 됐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 룻에게, 룻 자신에게 이 베푸는 이 호의가 너무도 엄청나잖아요. 아니 어떻게 나에게 이렇게 큰 호의를 이렇게 베풀 수 있느냐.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물어봤죠. 그랬더니 보아스가 그 이유를 쭉 이야기를 했죠. 네가 좋은 걸 심었다. 네가 어머니를 어떻게 섬겼고 하나님을 네가 어떻게 섬겼고 고국을 버리고 또 이방신을 버리고 하나님을 네가 따라온 것을 내가 안다. 다 들었다. 그러면서 그렇게 은혜를 베푸는 이유를 설명을 해주죠. 그러면서 룻을 부를 때도 뭐라고 불렀어요? 내 딸아 이렇게 불렀잖아요. 그러니까 이방 여인이라 할지라도 룻이란 여인에 대해서 굉장히 호의를 베풀고 아주 정중하게 또 아주 따뜻한 위로의 말로 그렇게 룻을 맞아준 거예요. 자, 우리 13절을 한번 읽어봐요. 13절. 오늘 좀 몇 구절 좀 살펴봅시다. 13절 시작. 여호와께서 내가 13절 룻이 시작. 룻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나는 당신의 아녀 중에 하나와도 같지 못하오나 당신이 이 하녀를 위로하시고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씀을 하셨나이다 하니라. 보아스가 룻에게 이렇게 은혜를 베푸는 이유를 쭉 설명하면서 하나님이 너에게 네가 행한 일을 기억하시고 너에게 축복하시길 원하고 하나님이 너에게 더 풍성하고 온전한 상을 주시기를 바란다 이러면서 축복을 해줬잖아요. 그랬더니 이 룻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제가 당신에게 이렇게 은혜 입는 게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라고 이제 대답을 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룻은 자기 자신을 알아요. 자기의 지금 상황과 형편, 자기 신분이 어떤지를 알아요. 이방 여인에다가 집안도 쫄딱 망했고 뭐 내놓을 게 하나도 없는 여인이죠. 그러니까 나는 당신의 하녀 중에, 당신의 여종들 중에 한 사람만도 나는 못한 사람이다. 못하죠, 진짜로. 그런데 그 하녀들보다 못한 나를 이렇게 따뜻한 말로 위로해주고 정말 이렇게 마음을 이렇게 기쁘게 하는 그런 말씀을 주셔서 내가 너무도 감사하다라고 하면서 땅에 엎드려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룻이라고 하는 이 여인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모압 땅을 떠나왔어요. 자기 고향을 떠나왔어요. 친척과 가족을 다 버리고 떠나왔어요. 이곳에 와서 이렇게 따뜻한 어떤 그 감정을 느껴본 적이 있었을까요? 이렇게 따뜻한 어떤 그 사랑, 어떤 위로, 아마 이런 거를 경험해보지 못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룻이 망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사람들의 눈초리가 별로 좋지 않았을 거예요. 안 좋은 소문들도 있었을 것이고 또 룻을 대하는 사람들의 어떤 그런 분위기들이 결코 좋지 않았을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런 상황에 이 보아스가 내 딸아 이러기도 하고 여호와의 은혜가 너에게 함께하길 원하고 하나님도 복 주시길 원하고 내가 네 시어머니를 잘 모신 걸 내가 알았고 네가 하나님의 보호를 받기 위해서 이곳에 온 걸 내가 알고 그러면서 막 은혜를 베풀어 주잖아요. 그 말을 듣고 이 룻이라고 하는 여인이 굉장히 위로를 받았어요. 굉장히 위로를 받았어요. 여러분, 이 따뜻한 이 말 한마디가 그 어떤 호의보다도 사실은 더 큰 힘과 위로와 기쁨이 되었을 겁니다. 여러분, 이 언어 생활에 있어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보아스와 같이 언어 생활도 이런 생활을 해야 돼요. 위로할 수 있어야 되고요. 축복할 수 있어야 되고요. 다른 사람에게 기쁨이 되는 그런 언어 생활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이 있어요. 기쁘게 하는 말. 그런데 어떤 말은 상대방의 마음을 아주 그냥 확 상하게 하는 말이 있어요.
어떤 말은 상대방에게 굉장히 위로가 되는 말이 있어요. 용기가 되는 말이 있어요. 근데 어떤 말은 상대방을 아주 낙심시키는 말이 있어요. 사기를 그냥 확 꺾어버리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은 가정에서도 그렇고 뭐 동료들과의 만남에서도 그렇고 성도들끼리의 어떤 대화 속에서도 그렇고 우리의 대화가 서로를 기쁘게 해줄 수 있는 말, 또 서로에게 위로가 되는 말, 또 용기를 주는 말, 또한 축복의 말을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가끔 보면은 교회 안에 그런 경우들이 있죠. 누구 권사가 누구 집사에게 무슨 말을 해가지고 그 말에 또 마음이 상해가지고, 근데 그 집사가 또 마음이 상해서 그걸 또 다른 집사한테 얘기했고, 그 집사가 듣고서 그 권사 잘못했네 이러면서 막 이 말로 인해서 교회 안에서도 서로 갈등도 생기고 패도 나눠지고 이런 경우가 여러분 얼마나 많아요. 사실 교회 안에서도. 그렇죠? 직장 안에서는 또 얼마나 많겠어요, 그런 일들이. 학교에서도 있을 것이고 아이들은. 근데 여러분 이 언어 생활을 여러분 늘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 언어 생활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언어 생활. 내가 어떤 말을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내가 어떤 말을 할 때 저 사람이 좀 더 기운을 낼까? 내가 어떤 말을 할 때 저 사람이 좀 더 기분이 좋을까? 이런 말을 해줘야지. 사기를 꺾는 말하고 좌절시키는 말하고 낙심시키는 말하고, 여러분 우리가 그런 언어를 사용한다는 것은 이건 신앙인으로서 이거는 바르지 못한 것이다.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도 있어요. 교회는 열심히 다니고 헌금 생활도 잘하고 교회에서 뭐 봉사도 열심히 하는데 이 말로 다 상처 주고 문제 일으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분들은 잘 모르시더라고요. 교회 봉사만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닙니다. 언어 생활도 잘해야 돼요. 부정적인 언어를 끊어야 돼요. 원망을 끊어야 돼요. 남을 비하하는 말을 끊어야 돼요. 비판하고 상처 주는 말을 끊어야 돼요. 여러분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용기를 주고 일으켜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보아스를 보면은 이 룻이라고 하는 여인을 아주 위로하고 용기를 주고, 사실 이 여인이 얼마나 외롭겠어요. 얼마나 낯설고 어색하겠어요. 스스로 이거 아는 사람도 없는데 이 낯선 무리들 속에 들어가서 이삭을 줍다가 누가 어떤 남자가 당신 뭐냐 그러고 따라오라고 그러고 뭐 이렇게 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 줄 알겠어요. 그런데 보아스라고 하는, 이거 말하자면은 회사로 말하면 회장님이 나타나가지고 응? 이리 와보라고 그러고 그러면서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고 내가 건드리지 못하도록 성가시게 못하도록 내가 다 얘기해 놨다고 그러고 물도 마시라고 그러고 이런 배려를 해주는데 얼마나 그게 감사해요. 그 정도뿐이 아니라 네가 시어머니한테 한 그거 내가 그거 다 정성도 알고, 하나님 앞에 네가 그렇게 믿음으로 그렇게 결단한 것도 내가 알고, 하나님이 너를 복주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축복까지 해주니까 이 룻이 얼마나 여러분 힘이 났겠습니까? 여러분, 서로가 서로에게 그렇게 힘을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옆 사람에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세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늘 함께 하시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시작. 할렐루야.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힘을 내세요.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겁니다. 할렐루야. 전홍검 집사님, 그래요 안 그래요? 하나님이 전홍검 집사님과 함께 하실 거예요. 그 앞길을 인도해 주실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사실 이 룻의 형편이 얼마나 비참한 형편이에요. 다 죽었잖아요. 시어머니랑 둘이 지금 내가 이삭을 주워가지 않으면 둘이 굶어야 되잖아요. 어? 내가 지금 이삭을 줍고 있는 이 순간에도 시어머니는 배를 골고 있을지 모르잖아요. 그 마음이 편하겠어요? 그런 마음으로 죽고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보아스가 위로를 해주는 거죠. 자, 그런데 보아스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밥 먹을 때가 됐어요. 식사할 때가 됐어요. 자, 14절 읽어요. 시작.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와서 떡을 먹으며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하므로 룻이 곡식 베는 자 곁에 앉으니 그가 볶은 곡식을 주매 룻이 배불리 먹고 남았더라. 할렐루야. 그런데 보아스가 또 뭐라고 그러냐면 식사 시간이 됐어요. 자, 룻은 이 보아스 집안의 이 식구들, 이 종들하고도 아무 관계가 없는 사람이에요. 밥 먹을 때 되면 어디 가야 돼요? 이제 가야 되죠. 밥 먹을 때 되면 돌아가야 되는데 안 가고 식사 때가 딱 됐는데 보아스가 불러요. 당신도 이리로 오라고 딱 초대를 하는 거예요. 거기 딱 둘러 앉았어요. 그런데 참 또 관심을 가지고 신경을 써주네. 이게 여기 떡을 딱 이제 준비가 돼 있을 거 아닙니까? 당신도 이거 떡을 드시오. 떡을. 근데 보니까 여기 떡을 초에 찍어 먹으라고 그러는 거예요. 초. 여기서 초가 뭐냐면은 히브리어로 호메츠라고 하는데 이게 포도주에서 난 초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떡을 그 초에다가 찍어 먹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오늘로 말하면 그 초가 뭐에 해당될까요? 주인옥 집사님? 어? 조청? 조청도 좋지. 발사믹 식초 나는 그 생각을 했는데. <laughs> 하여튼 그런 거. 여기도 보니까 정근한 권사님도 조청이래. 한국 사람은 조청에 찍어 먹고, 하여튼 그 조청에 찍어 먹든 뭐 발사믹 식초에 찍어 먹든 딱 그 떡이나 빵을 딱 찍어가지고 딱 먹으래. 그렇게 먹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배려를 해주는 거예요.
이러한 이 호의. 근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저는 이제 이 말씀을 읽을 적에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니 그런데 보아스가 룻에게 그렇게 호의를 베풀고 사랑을 베풀고 그 관계 속에서 뭐 얼마든지 좋다 이거예요. 근데 다른 종들이 볼 때는 어떨까요? 다른 종들이 볼 땐 이 상황이 이해가 될까요? 안 될까요? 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에요. 왜 안 돼요? 아니 저 여자가 뭔데? 저 여자는 이방에서 온 모압 여인인데, 이방 여자인데, 거기다가 집안도 쫄딱 망했는데, 남편도 없고 집안도 쫄딱 망했고, 거기다가 이방에서 온 여자한테 이렇게 훌륭하고 이렇게 존경받으시는 이 보아스 우리 선생님이 이렇게 아주 특별히 저렇게 호의를 저렇게 베푸시나, 좀 이상하게 느끼지 않았겠어요? 다른 종들이 느낄 때? 당연히 이상할 수 있죠. 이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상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또 있어요. 왜냐하면 보아스가 룻에게 그런 호의를 베풀고 사랑을 베풀 수밖에 없는 건 하나님이 그렇게 계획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계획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 잘 보세요. 룻은 전혀 생각 못했어요. 룻은 그냥 어떤 밭이든지 누가 야단만 안 치고 주워가게 그냥 허락만 해주면 그냥 거기 가서 조금이라도 오늘 하루 양식이라도 내가 얻어와야지 이 생각으로 간 건데, 그 정도의 호의가 아니라 어마어마한 호의를 이렇게 받게 된 거죠. 처음엔 몰랐어요. 왜 이런 건지. 근데 알게 되는 거죠. 아, 하나님께서 이 보아스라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걸 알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것 속에서 뭘 우리가 알 수 있냐면, 하나님은 우리가 가는 길, 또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일, 무언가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이미 계획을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기도자로 서 있어야 되고 예배자로 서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지금 어떤 일이 내 뜻대로 됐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을 따라가면 하나님이 그 길로 안내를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기도회나 이런 때도 어떤 뭔가를 이루기 위해서 기도회를 나오면 이 기도회를 기도회를 통해서 엉뚱한 길로 갈 수도 있어요. 뭔가 얻으려고 나오면. 근데 우리가 기도회를 참석하는 이유 가운데 아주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어떻게 걸어가야 될까, 또 내 힘으로 안 되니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구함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걸어가면 신기하게도 하나님이 보아스 같은 사람을 준비해 놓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룻은 보아스라는 사람이 있을지도 몰랐어요. 그런 사람이. 그런데 그 밭에도 간 거고 그 사람도 만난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 만났어도 이런 호의를 생각은 못했어요. 그런데 너무도 큰 사랑과 호의를 베풀어 주잖아요. 이거 왜 그러냐? 하나님을 따라갔더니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붙여주시고 하나님을 따라갔더니 이런 호의를 받게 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우리 15절 16절 한번 읽어봐요. 15절 16절 같이 읽어 시작. 룻이 이삭을 주우러 일어날 때에 보아스가 자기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식단 사이에서 줍게 하고 책망하지 말며 또 그를 위하여 곡식다발에서 조금씩 뽑아버려서 그에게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하니라. 또 어떤 배려가 있어요. 이제 다시 또 이제 이삭을 주우러 일어나는데 소년들에게 명령을 하는 거예요. 이 여인이 곡식단 사이에서 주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고, 그리고 절대로 싫은 소리라든지 야단낸다든지 하면 안 된다 하고 아주 입단속을 딱 시키고, 그 다음에 뭐라고 그러냐면은 곡식 다발에서 조금씩 어떻게 하라고 그래요? 뽑아버리라는 거예요. 이왕이면은 한 단위를 조금 곡식이 빠지면 돼요, 안 돼요? 가능하면 안 빠지게 잘 묶어야 되고 베야 되는데 거기서 오히려 뽑아가지고 떼놓으라는 거예요. 가면서 흘리라는 거예요, 이렇게. 누구를 위해서? 룻을 위해서 그렇게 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마치 그 단에서 그냥 흘러내린 것처럼 그렇게 해라. 그래서 저 여인이 수월하게 많이 주울 수 있도록, 수월하게 많이 소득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라는 거예요. 아, 여러분, 정말 이삭을 주서도 뭐 이런 식으로 이삭을 줍는다면 뭐 얼마나 많이 줍겠어요, 그죠? 보통 이삭 준다고 그냥 뭐 한 대박 정도 줍는 걸 생각하고 갔을 수도 있죠. 자, 우리 17절 한번 보세요. 17절 시작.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 주웠어요. 다 주워가지고 다 이제 떨었어요. 떨어가지고 양을 보니까 한 에바쯤 됐다고 그랬어요. 한 에바.
한 에바는 10분의 1 호멜이거든요. 이게 한 에바는 구약시대 부피 단위인데 약 한 22리터 분량이에요. 22리터. 한 마리 18리터. 그러니까 한 마리 훨씬 넘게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우리가 일반 이런 마트 가가지고 쌀 한 푸대 우리 사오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만큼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양을 이삭 죽기로 해가지고 엄청난 양을 주은 거죠. 이게 다 누구의 은혜냐? 하나님의 은혜다. 여러분, 하나님이 예비하고 준비하십니다. 예비하고 준비하세요. 우리는 내가 원하는 어떤 계획 속에 내 뜻대로 뭔가를 우리 이렇게 항상 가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께 맡기고 가면 이러한 은혜를 하나님은 주십니다. 맡기고 가면 주세요. 근데 내가 뭔가를 어떻게 꼭 내 힘으로 해보겠다, 여러분 절대로 안 됩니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고 자유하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음을 내려놔. 마음을. 제가 대학원 다닐 적에 제가 충남 청양에서 목회를 할 때거든요. 대학원을 다닐 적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제 등록금을 마련을 해야 되잖아요. 등록금을. 근데 등록금을 마련할 방법이 없어요. 대학원을 다녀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대출도 한번 받아서 또 받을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마련해야 되나 그러고 있다가 기도를 이제 했는데, 학교에 어떤 장학금을 신청하라고 공고가 붙은 거예요. 희망장학금. 그래가지고 봤더니 그 당시 등록금 250만 원이었는데 희망장학금은 100만 원이었어요. 근데 저거라도 내가 받으면 좋겠다. 그러면 등록금 마련하는 데 도움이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신청을 했는데 마침 그 희망장학금 그거를 이렇게 접수를 받고 이렇게 하는 학생이 있었어요. 학생. 그러니까 그 학생이 추천을 이렇게 해주면 굉장히 그것을 받을 확률이 높았어요. 근데 그 사람이 저하고 좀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가서 음료수도 한번 사다 주면서 인사를 하고 잘 좀 부탁한다고 몇 명이나 신청했냐 물어보기도 하고 그랬더니 몇 명 신청했대. 그래가지고 신청을 했어요. 당연히 그 사람이 거기에 주 업무를 담당하는 학생, 희망장학금 학생들 가운데 이런 학생 추천해서 하는 거니까 그 사람하고 이렇게 되면 잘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근데 발표가 났는데 제 이름이 없는 거예요. 이름이 없어요. 제일 먼저 누가 원망이 되겠어요?
예? 제일 먼저. 저는 제일 먼저 하나님이 원망이 되진 않았어요. 누가 원망이 됐냐면 그 사람이 원망이 됐어요. 그 사람. 저보단 1년 학교는 후배였는데 나이는 한 살인가 두 살인가 더 많은 사람이었어요. 저는 그 사람이 더 원망됐어요. 그 학생이. 그 사람이 분명히 이렇게 추천만 잘해줬으면 내가 됐는데 그 사람이 원망이 확 되는 거예요. 그들은 그 사람 보고 인사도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왜 나 떨어졌냐 물어봤더니 아, 뭐 이 사람 저 사람 올라왔는데 뭐 그렇게 됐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감정이 확 상했어요. 감정은 상했는데 감정은 상한 거고 당장 등록금이 마련해야 되는데 250만 원 중에 그거에서 100만 원이라도 마련하고 나머지 또 어떻게 긁어 모아야 되는데 어떻게 합니까? 이제 앞으로 한 보름 정도 뒤에는 이제 등록을 또 해야 되는 상황이 온 거예요. 마음이 막 그냥 조마조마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 이제 대출도 못 받고요. 이번에 희망장학금도 떨어졌고요. 저 학교를 다녀야 되는데 어떡합니까? 기도하고 있었어요. 마음이 항상 불안불안불안. 그러다가 희망장학금 떨어지고 나서 한 일주일 뒤에 학교를 한번 올라갔었어요. 근데 대학원 그쪽으로 올라갔는데 그쪽에 게시판이 있는데 제가 게시판 잘 안 보는데 그날따라 어떻게 게시판을 보게 됐어요. 딱 봤는데 장학금이 하나가 또 나오는 거예요. 장학금. 미국에 있는 어떤 장로님이 주는 무슨 장학금이더라고요. 근데 두 사람한테 주는데 장학금 액수가 등록금 전액이에요. 그 한 학기 등록금 전액 250만 원. 딱 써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내가 저거 한번 신청해 봐야 되겠다 하고 신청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그 전에 희망장학금 신청할 때는 사실 기도 안 했어요. 기도 안 하고 그 학생을 의지했어요. 이 학생이 해줄 것이다. 근데 떨어졌어요, 그거는. 근데 두 명 주는 그 장학금 있잖아요. 전액 장학금. 미국의 한 장로님이 그 어떤 무슨 교회에서 주는 건데 그거를 썼어요. 근데 제가 그때는 오직 하나님께만 다 내려놨어요. 완전히 내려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저 학교 못 다닙니다. 그냥 이거였어요. 하나님 은혜 아니면 저 학교 못 다닙니다. 그리고 내려놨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게 아니었으면 제가 등록을 못해요. 그랬는데 그 뒤에 한 일주일 뒤에 공고가 났어요. 근데 거기에 제 이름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가 거기서 깜짝 놀랐어요. 근데 나중에 알게 된 사실, 등록금 하나, 장학금 하나를 받게 되면 다른 장학금을 못 받게 돼 있어요. 금액과 관계없이 10만 원 장학금을 받아도 다른 장학금 중복해서 못 받게 돼 있는 법이 있어요. 규정이. 제가 만약에 희망장학금 100만 원을 받았으면 250만 원짜리 전액 장학금 못 받았어요. 제가 거기서 그 사실 깨달았어요. 아, 내 인생은 하나님께 맡기고 가야 되겠구나. 내가 뭘 하려고 하니까 만약에 그 희망장학금 됐는데 그거 나왔어 봐요. 내가 150만 원 또 모으려고 얼마나 남은 잔액 그거 채우려고 얼마나 고생을 했겠어요. 그 당시에. 예? 하나님께서 맡기고 가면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십니다. 중요한 거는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거예요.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세요. 공급하고 채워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람도 아니고 그 학생도 아니에요. 내가 생각했던 희망장학금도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건 전액장학금이었어요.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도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